를 버리지 말자.
잘 따라하네. 암튼 산불 조심하고 호랭이 숭!
응. 예.
저기
음.
친구들, 나무가 많이 속상했나 봐요.
자연보호는 꼭 해야죠. 그죠?
네.
남 사람들은 나무한테도 몹쓸 짓을 많이 했었구만. 자, 이제 됐지? 그럼 이제 그만 내 입속으로 들어와. 들어와.
잠시만요.
아이, 정말.
형님, 그러지 말고 딱 한 번만 더 물어봐요. 네?
아이 뭘 또 물어봐.
아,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서요.
아니긴 뭐가 아니냐? 다 물어보고 판결 난 건데.
아, 그러니까 공정하게. 진짜로 공정하게요.
아 싫어.
네? 우리나란 뭐든지 삼세판이잖아요. 그렇죠, 친구들?
네.
누가 대답했어?
봤죠?
누가 대답했어? <clears throat> 아이 뭐 좋아 그러지 뭐.
감사합니다.
응?
오, 오, 황소야!
어이구 황소다.
음, 무슨 일이유?
아니, 그러니까 내 말 좀 들어줄래?
뭐 이렇게 또 느려 씨.
뭔데요? 귀 안 막혀슈?
아,
말해봐요.
아.
어, 그러니까.
아이고 좀 나와봐. 내가 설명해주지.
뭐요? 근데 이거 하나는 알겠네요.
뭐?
어찌됐든 사람이 나쁜 건 사실이요.
Yes.
어? 아니, 우리가 왜? 아니, 내가 왜?
그 짝은 내가 잘 모르겠지만요. 어쨌든 사람들은 우리한테 맨날 일만 시켜요.
아이고.
아침 일찍부터 일을 시켜서 늦은 저녁이나 돼야 일이 끝나죠.
어이. 아이고.
밭을 간다.
아야.
논을 읊는다.
아야.
짐을 나른다.
아야. 아하.
뭐 거기다가 배가 고프다고 우더리를
아이.
잡아먹기까지 해요.
어메 어메.
내가 참다 참다가 그래서 나도 도망쳤다니까요.
응. 아이고 잘했네 잘했네.
암튼 사람들 정말 못됐슈.
아유.
음모.
아, 아이 황소야 너는 가던 길 가라. 너무 또 확 잡아먹을지 모르니까. 어?
그럼 난 가요.
응? 어 가.
음모.
가.
황소야! 미안해.
음.
조심히 가.
자 됐지?
오, 나무나 황소한테는 좀 미안하기도 한데 호랑님이랑은 좀 다르네요. 역시 뭔가 좀 어, 그러니까 예.
아니 뭐가? 아니 뭐가 이렇게 인정이 터져?
그래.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된다 했어.
뭐라니?
정신 바짝 차리자. 역시 뭔가 아닌 것 같아요.
아이,
아니 어떻게 약속을 그렇게 휙 뒤집어요? 집에 집에
왜, 우, 왜 우는 거야?
우리 어머니께서 아이고
야, 왜 울어? 친구들 내가 울린 거 아니야?
아이고 기다리고 계시는데
내가 야, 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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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지, 야, 울지 마. 야, 울지 말라니까. 야, 아이, 깜짝이야.
좋아요. 그러니까 진짜 공정하게 진짜 공정하게 한 번만 더 물어봐요.
아, 자꾸 놀래키네.
네?
어, 진짜. 야, 지금 이 산 속에 네 편이 있을 것 같아?
아니 그래도 한 번만요. 이대로 죽는 건 진짜.
응.